이 사십 대 남성의 사주를 들고 와봤는데 이분에 대해서 한번 또 신점 여쭤보겠습니다.
예. 사십 대 남성이요?
맞아요.
네.
팔십 년 이 양력일 거예요.
음력. 양력.
네. 이월 이십칠일.
이월 이십칠일이요.
네.
어, 정도 되게 많네, 이 아저씨. 뭐야, 이 아저씨 작년에 돈도 못 벌었네. 이동수도 있었고.
네.
어디서 얹혀 살아요?
얹혀 살지는 않고 있습니다.
그래요?
네.
근데 이 사람 고생 되게 많이 했거든, 이 아저씨.
네.
그리고 버는 족족 다 세요.
음.
응. 벌긴 벌어요. 왔다 갔다 하면서 벌긴 버는데요. 하는 일은 많았어요. 근데 벌긴 버는데요. 버는 족족 다 세요.
음.
그리고 부모 덕도 없어요. 부모 살아있어요?
지금 두 분 다 살아는 계세요.
근데 부모 역할 못해.
음.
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부모 역할 못해. 부모는 있다 하지만은 아유, 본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산 거예요.
네.
그리고 돈 다 세는데 뭐.
음.
가정을 차린다 하더라도 쉽게 내려놓질 못해. 그리고 뭐 하나 대박 치잖아요? 대박 쳤다 해도 이 사람이요, 그렇게 막 많이 가져가지 못해요. 왜냐면 하나 얻으면 하나 잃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완전히 자기 거다 하더라도 확 가져가지 못해.
네.
아까워. 안타까워. 아까워라기보단 안타까워.
네.
어떻게 태어나도 그렇게 태어나냐. 아유. 그러니까 뭐 능력은 있지만은 뭐 이렇게 확 이렇게 휘감아서 이렇게 가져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.
네.
이 사람 뭐 하나 떨어지면 뭐 하나 있는 거 이거부터 좀 막으셔야 되겠네. 참.
음.
이 사람 책임감은 정말 강합니다. 아까 정이 많아서라고 얘기했잖아요. 근데 책임감은 강합니다. 근데 남 얘기 잘 안 들어요. 쓴소리 듣는 거 정말 싫어해요.
어.
어어어.
이 사람 자식복은 어때요?
자식복이요?
네.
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우리 엄마 아니야. 나 손녀야.
네.
아빠가 이, 그러니까 아빠겠죠? 지금 사주 부른 사람.
맞아요.
음, 근데 이 아빠가 자식한테 투자는 많이 했어.
네.
어? 근데 지금 주춤해요. 어? 투자는 많이 했어. 근데 투자한 거에 비해서 그렇게 큰 성과는 이루지 못했어요. 근데 미래는요. <laughs> 솔직히 우리 엄마가 맨날 하는 소리야. 미래는 변동이 돼.
네.
어? 그래서 애가 멍청하진 않아.
음.
얘는 좀 영리하거든요. 근데 얘는 아빠 쪽이랑 다르게 방송계 쪽은 그만둬야 돼.
아, 그래요?
응, 아니야.
어.
그쪽 끝났어. 끝났어 그럼 또 아니지.
아무튼 아니야, 그쪽은. 얘는 영리해서 딴 거 해야 돼. 걔는 그쪽으로는 소질 없어요. 음. 복이 없는 게 아니고 길을 좀 딴 데로 뚫어야 돼. 걔는 그쪽은 아니에요.
그 아빠 어디가 보셨어요? 옛날에?
아빠 어디 가요?
네.
뭐 애기랑 아빠랑 나오는 거?
맞아요. 거기서 이제 윤민수 씨의 사주였거든요.
네.
윤후, 네, 윤후의 아버지죠.
아, 귀여운 애기 나오는 거? 예, 예, 예.
윤민수 씨 사주인데 윤민수 씨가 최근에 이혼을 했어요.
예. 아, 그래요?
네.
그럼 윤은요?
근데 이제 전 처와 이 윤후 군과 윤민수 씨와 같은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.
예.
이혼을 했는데도.
예.
이게 사실 <laughs> 일반인들이 좀 흔한 상황은 아니니까.
근데 아까 내가 책임감은 강하다 그랬잖아.
네.
응. 이 아빠 책임감 있어가지고 자식에 대한 그런 책임감 되게 강해요. 그리고 이 아빠 되게 불쌍해. 이 아빠 아까 그랬잖아. 그러면 내가 이 아빠가 누군지 아니까 이제 대놓고 말해도 되겠네.
네.
이 아빠 솔직히 말하면 작사 작곡한 노래 되게 많잖아요.
맞아요.
근데 뜬 노래는 많은데 뜬 노래에 비해서 번 돈이 없다는 소리야. 아까 하나 얻으면 하나를 잃는다 그랬잖아.
음.
근데 자기가 그렇게 작사 작곡한 노래, 그리고 노래방에서 부르는 노래 굉장히 인기 많은 거 많잖아요. 근데 그 저작권료 많이 못 가져가. 그렇게, 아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비해서 진짜 뜬 노래 많거든요.
아, 그래요? 음.
근데 그렇게 많이 수익이 없어요.
이렇게 지금 이혼을 했는데도 한 지붕에 이제 두 사람이 또 살고 있는 거잖아요.
어. 신혼부부.
네?
신혼부부잖아, 그게.
어, 이제 이혼을 했으니까.
어.
예. 이렇게 살아가는 게 좀 좋은 걸까요? 아니면 아예 이혼을 했으니까 따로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걸까요?
그거는 그냥 부모에 대한 애 도리죠. 어, 내가 말했잖아. 책임감 강하다고. 그리고 아이에 대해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.
네.
음. 아빠로서 많이, 그리고 아까 말했잖아. 부모에 대해서.
네.
일단은 부모에 대해서 많이 그게 받은 게 없어.
음.
본인이 다 걸어서 벌고 잃고 다 경험을 해서 이룬 거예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자식에 대한 그거가 되게 커요.
음.
애정이.
음.
그래서 책임을 지시려는 게 강해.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많이 속이 상하거든.
네.
그래서 그런 거야.
어.
어.
그럼 앞으로 좀 살면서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? 윤민수 씨가.
이분이요?
네.
고집 세신 거. 왜냐하면은 그리고 이분은 하나 잃으면 하나를 얻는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하나 얻으면 하나 잃는다 그랬잖아. 그리고 돈 관리 못하는 거.
네.
그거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죠. 왜냐하면 이분은 돈 많이 벌었어야 돼, 원래는.
음.
음, 그리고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또 얻으셔야 되는데 이거는 말 안 되는 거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어느 정도 보완을 하시고 사셨으면 이분 대박 쳤을 건데.
음.
지금보다 그래도 금전적으로 풍요롭고 더 즐겁게 사시지 않았을까.
음.
요즘에 금, 금한, 금전이면은 최고잖아. 이거는 어쨌든 제 생각이야, 제 생각.
그쵸. 음.
음, 그래서 좀 아쉽다라는 거죠.
그리고 아까 공수가 또 어쨌든 어 뭐 맞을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공수예요. 근데 어쨌든 윤후 같은 경우는 이제 연예계 쪽보다는 다른 쪽, 머리가 똑똑하니까 다른 쪽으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돈도 많이 든단 말이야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러려면 또 아빠가 다 해줄 거긴 하지만 금전적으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?
음. 음.
아, 근데 좀 슬프다.
음.
아빠가. 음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. 감사합니다.
네.